안녕하세요. 한빛티비 한빛입니다. 오늘 청량 특훈 하고 있는데요. 적을 맞추고 있습니다. 어, 네. 일 등 했습니다. 간단하네요. 어, 좋네요. 일 등 하니까. 이 정도는 해야 일 등인 거죠. 이런 식으로 갈까요? 네, 청량 특훈, 어, 어떻게 하는 거냐? 우선 맞추고, 그 다음에 오른쪽을 누르면은 위에서 떨어지는 게 나옵니다. 그걸로 해서 적을 잡는 거예요. 그럼 순위권에 들고, 어, 재밌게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. 여기까지 한빛티비였고요. 청량 특훈 간단하게 일 등하는 영상이었습니다. 한빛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